1937년 37세의 장 물랭이 프랑스 역사상 최연소 도지사가 됩니다. 샤르트르의 젊은 행정가, 미래가 창창했죠. 하지만 1940년 6월 독일군이 그를 찾아옵니다. 프랑스군이 학살했다는 거짓 문서에 서명하시오. 절대 안 됩니다. 구타당하고 감금됩니다. 그날 밤 물랭은 유리 조각으로 자신의 목을 긋습니다. 차라리 죽겠다. 기적적으로 살아나지만 목에 깊은 흉터가 남습니다. 그 후 평생 스카프를 두르고 다니죠. 저항의 상징이 된 그 스카프. 독일군은 그를 석방하지만 비시 정부는 그를 도지사에서 해임합니다. 1941년 물랭은 모든 것을 버리고 런던으로 탈출합니다. 드골을 만납니다. 장군님, 레지스탕스들은 뿔뿔이 흩어져 있습니다. 제가 통합하겠습니다. 1942년 1월 낙하산을 타고 프랑스로 돌아옵니다. 공산주의자, 드골주의자, 사회주의자 서로 싸우던 레지스탕스들을 하나로 묶습니다. 적은 나치입니다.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닙니다. 1943년 5월 마침내 전국 레지스탕스 평의회를 결성합니다.